하나님, 무엇이 신앙생활인 것입니까? 무엇이 참 신앙생활인 것입니까? 무엇이 올바른 신앙생활입니까? 정말 저 잘 가고 있는 거 맞습니까? 내 안에서 많은 자괴감이 들면서 하나님, 이거 정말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고 기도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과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 해답을 주셨건만 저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때가 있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 제가 사역자가 되고 나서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했던 질문은 똑같았습니다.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열심을 내어서 쉬지 않고 이곳저곳을 왕래하며 심방을 하며 사역을 하는 그때조차도 항상 내 안에서 해결되지 않았던 바로 그 의문, 그 질문은, 내 내면 속의 질문은 하나님, 저 잘 가고 있는 거 맞습니까? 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그렇게 두려움 속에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곤 했습니다. 은사가 나타나고 귀신을 쫓아내고 손을 얹어 병을 낫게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을 몸소 경험하고 체험하면서도 여전히 내 안에서는 불안감을 떨칠 수가 없고 내 안에 하나님 앞에서 그 두려운 마음을 떨칠 수가 없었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렇게 정말 살고 싶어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구할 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정말 갈망했어요. 왜 살고 싶으니까. 왜 내 안에 평강이 없을까? 내 안에 기쁨이 없을까? 내 안에 왜 자유함이 없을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속에 가르쳐 주신 것이, 하나님이 마음속에 생각나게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처음 학창시절 때 예수님을 만나고 시골의 정말 작은 교회에서 노인 어르신들 많으면 15명, 10분 정도 예배 드리는 정말 작은 시골 교회에서 처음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었을 때, 그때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주님이 나 같은 자도 만나주실 수 있고 어떻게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은 찾아오실 수가 있는가? 내가 그토록 부인하고 부정하고 그토록 외면했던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버젓이 살아계실 수가 있고, 어떻게 하나님은 창조자로 만세전부터 만세 후까지 영원 후까지 계실 수가 있나? 정말 하나님 어떻게 살아계실 수가 있나? 충격 속에 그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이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기쁘고 너무 환희에 찬 그런 시간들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단 한 번도 통독해 본 적이 없고 마태복음 한 권 제대로 읽어본 적도 없고, 그리고 공예배가 무엇인지 그 개념조차도 이해하지 못할 때 금식도 한 번도 해보지 못했고 철야기도 한 번 해보지 못했고 장시간의 기도 한 번 해보지 못했던 그 초신자 때의 그 신앙생활이었지만, 단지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됐다는 거, 주님이 나 때문에 피 흘려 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를 건지셨다는 것, 그 한 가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감격하고 얼마나 환희에 찬 삶을 살았는가. 그때는 걸어다니면서 교회를 다닐 때죠. 예배 끝나고 집에를 걸어서 걸어서 갈 때에 한 25분, 30분 동안 집에까지 걸어가면서 그렇게 하늘을 봐도 찬양이 나오고 별을 봐도 찬양이 나오고 공중에 높이 떠오른 그 달을 봐도 찬양이 나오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모든 만물들, 산천초목, 그 푸른 초목들과 그 산들을 바라보면서 야, 어떻게 하나님은 이것들을 다 창조하실 수가 있는가. 의심이 아니라 경이롭고 놀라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너무너무 증거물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그저 부인할 수 없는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자체로 즐거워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목회자가 되고 많은 고민 속에 잘못된 신앙생활의 잘못된 노선을 걸어왔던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때 그 현장을 보게 하시고, 그때 어렸을 때에 나의 신앙생활에 순전했던, 마음만큼은 순전했던, 하나님과 관계가 친밀했던 그때를 하나님이 기억나게 하시고 그때를 연상하게 하시고 그때를 추억하게 하시면서 그때 너와 나와 참 좋았는데, 그때 너와 나와 관계가 참 뜨거웠는데, 그렇게 내 안에서 말씀하실 때 많이 혼란스럽기도 했지만 많이 마음이 시원하게 됐습니다. 맞다! 그거였지 참. 예수 믿는 게 바로 그거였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이 너무 즐겁고 너무 깊고 너무 경이로워서 전도하는 방법 한 번도 공부해 본 적도 없고, 또 전도 훈련 한 번도 받아본 적도 없고, 단지 내 안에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학교를 다녀오면 가방을 예배당에다가 던져놓고 논길로 밭길로 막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할아버지들 할머니들에게 젊은이들이 없는 그 시골 동네에 돌아다니면서 할아버지 예수 믿으세요. 할머니 예수 믿으세요. 지옥은 있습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핀잔을 들어가면서 그렇게 예수님의 복음을 자원하여 기쁨으로 전했던 그것이 예수 믿는 건데, 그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생활인데, 그렇게 살면 되는 것인데, 내 생활에 열심을 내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죄를 멀리하고 우상숭배, 제사하는 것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렇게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면 되는 것인데, 어찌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그렇게 써먹써먹하고 하나님은 그저 심판하는 하나님이요, 나에게 두려움만 주는 하나님이요, 내가 자격이 안 되면 나를 탈락시켜 지옥에 대해 던지는 하나님이요, 주님 오실 때 너는 자격이 안 되니, 너는 초월자가 못 됐으니, 너는 아직도 흠도 많고 점도 많은 자니, 너는 완벽하지 못하니, 너는 지옥이나 들어가야 된다고 나를 외면하고 그렇게 하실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의 하나님으로만 인식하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신앙생활은 사랑인 것이다 라고 다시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사랑입니다. 신앙생활은 사랑이고 바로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